바보야 뭐야. 오늘 머리는 <laughs> 짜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세요? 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해보고 싶었던 후니언의 뷰티데이 두둔. 너무 들떴다. 제가 원래 뷰티데이를 하면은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 속눈썹 펌, 두 번째 네일 케어, 세 번째 염색이었는데 아자라라 염색을 이미 했어요. <laughs> 저번 주에 해버렸어요, 염색을. 약간 이렇게 아이돌 재질. 그래서 오늘은 네일 케어하고 원래 속눈썹 펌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기분이 언짢네요. 정말 화가 나고 제가 오늘 아침에 텐션이 높아서 망정이지 이거 시작을 정말 기분 나쁘게 시작할 뻔했어요. 아니 제가 속눈썹 펌이랑 네일을 전화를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 네일 케어 하는 데서, 아니 나 속눈썹 펌부터 얘기할게요. 속눈썹 펌 처음에 전화를 했는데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곳이 있는데 집에 가까운 곳에서 거기 전화를 했거든요. 집에 가까워서 딱 전화를 받으시더니 저 속눈썹 펌 예약하려고 연락드렸는데 가능한가요?
네, 여보세요? 근데 남자분 아닌가요?
너 갑자기 이러는 거야 말투를. 그래갖고 내가 네네네 남자 맞는데요, 저 속눈썹 펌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을 더니
남자분이 속눈썹펌을 왜요?
아 그래, 물론 남자가 속눈썹 펌 하는 게 생소할 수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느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말투가
남자분이 속눈썹펌을 왜요?
일단 1차로 빡침, 기분 나빴지만 잠시 참아보자. <laughs> 참고, 아 그게 제가 뷰티 관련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콘텐츠로 속눈썹 펌을 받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예약을 하게 됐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남성분이시면 제가 속눈썹 길이를 먼저 봐야지 할 수 있을지 안 할 수 있을지 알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1시간 뒤에 연락드려도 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자마자 제가 원래 예약을 한 다음에 사실은 속눈썹 펌 예약 관련해서 문의를 하려고 전화를 드렸던 게 아니라 유튜브 촬영 관련해서 혹시 뷰티 브이로그를 찍어도 되냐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네이버 들어가서 예약 취소 눌렀어요. 그리고 1시간 뒤에 전화도 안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남자라서 불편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전화 태도를 받으면 안 되지. 그리고 두 번째 네일 아트, 제가 네일 케어를 받고 싶다고 연락을 드렸는데 거기서 똑같았어요.
근데 남자분 아니세요?
네, 근데 네일 케어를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는 사실 투명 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받아보고 싶고 했거든요. 근데 그쪽에서
근데 간단한 네일 케어만 받으실 거죠?
아, 이게 연달아 또 그렇게 되니까 기분 나빠서 거기서 취소를 했습니다. 아니 그럴 수 있어. 생소할 수 있어. 근데 이건 아니지. 지금 굉장히 화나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속눈썹 펌 하는 곳으로 가서 받을 건데 좀 이따 후기도 보여드릴게요. 여튼 지금 열받은 마음을 좀 초기 진정시켜야 되잖아요. 피부가 쎄할 때, 마음이 쎄할 때 바로 DERMATORY PRO CICA ZINC덤 밴드 마스크.
<laughs> 후니언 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찍는 거 아시죠? 자, 근데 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거 뷰티데이 촬영하면서 이 초록팩을 아침에 발라야 되잖아요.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맨날 맨날 쓰다 보니까 하나도 없는 거야. 하고 막 저녁 9시가 딱 됐는데 집에 초록팩이 없는 거야. 오늘 붙여야 되는데. 그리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제가 12개 세트를 시켜놨었거든요. 저기 쌓여있는 택배 박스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지금 굉장히 시원해요. 초기 진정을 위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리얼 후기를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댓글로도 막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친구들도 막 저 영상 보고 구매 써봤는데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막 뭐야. 그리고 지금 올영에서 세일 중이니까 이거 빨리 가서 득템해보세요, 여러분. 50% 할인이라고. 굉장히 쫀쫀하게 이렇게 밀착이 쫙 되고요. 여기 남아있는 에센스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손으로 촥. 보여요? <laughs> 한 다음에 가볍게 얼굴에 올려줄게요. 뭔가 뷰티데이 하면은 사실 외부 촬영을 해야 되는 거니까 평상시에 잘 기획을 못했다가 이번에 맘먹고 기획을 해본 건데 그렇게 예약하는 과정에서 <laughs> 요런 반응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 유튜브 촬영을 어려울 것 같아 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남자라서 이렇게 거부감을 갖고 계실 수도 있구나. 저는 이제 뷰티, 메이크업 요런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만나는 분들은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많이 열려있는? 개방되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와, 세상이 진짜 바뀌어가고 있다. 남자가 화장을 하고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고 있구나라고 자신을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었나 봐요. 기분이 나쁘기도 했지만 좀 약간 씁쓸하기도 했던 것 같아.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지. 지금 삼각대 들고 저 가고 있잖아요. 드레스룸으로 이동. 에센스를 먼저 발라주겠습니다. 밖에 매미 소리 들려. <laughs> 나 웃기다. 저 에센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바로 말릴 뻔해. 아! 머리 뜯겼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요 덤덤.
그리고 마스크팩을 이렇게 하고 머리를 말려줘도 밀착력이 좋아서 떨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절대. 지금 1차로 머리를 말려줬습니다. 짜란! 샤넬 와서 거기서 뭐해? 엉덩이 쏙 내밀고. 샤넬씨! 샤넬! 까꿍! <laughs> 아구 이뻐 우리 공주. 아이고 이뻐요. 이제 나이가 드니까 살짝 미니겟레디 느낌이거든요. 이제부터는 콜라겐 하나 더 먹을게요. <laughs> 이거는 송혜교님처럼 될 수 있다는 콜라겐. 먹어줘야지, 나이가 있는데. 가볍게 세럼 발라주는데 이 초록팩 자체에서 워낙에 수분감을 많이 채워줘서 굉장히 진정된 상태여가지고 편합니다. 홈 케어를 좀 해줘야 돼. 오늘 뷰티데이잖아요. 제가 홈 케어템도 모아서 조만간 알려드릴 거거든요. 아니 저한테 요즘에 살 빠졌다는 댓글이랑, 물론 살이 빠지긴 했는데 최근에도 살 빠졌다는 댓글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뭔가 내가 얼굴형을 좀 케어를 어느 정도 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턱이 많이 사라졌다고. <laughs> 얼굴로 바보야 뭐야. 샤넬이 왜 저기서 자? 샤넬이 쿠션과 샤넬이. 이걸 하니까 확실히 붓기도 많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 붓기만 빠지면 안 되죠. 살이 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홈 케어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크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디큐브 슈퍼시카 크림인데 이번에 리뉴얼이 됐대요. 저는 리뉴얼 전 거를 한 통 다 비워가거든요. 이거 한 번 쓰고는 리뉴얼 전 거 못 쓰겠어. <laughs> 이거 리뉴얼 된 게 너무 좋아. <laughs> 오늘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여러분? 어차피 마스크 쓰고 속눈썹 시술 받을 때도 마스크 못 받지 않을까? 에스쁘아 요거. 또 오랜만에 외출이니까 사실 밖에서 돌아다닐 시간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에뛰드 케어딕트 올인원 베이스 샌드. 요게 파운데이션 같은 느낌의 파데프리 템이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좀 켜고 갔어요. 완전 꾸덕꾸덕. 아, 근데 피부 너무 좋아지지 않았어요? <laughs> 뭐해? 그냥 가볍게만 할게요. 에뛰드 재창조. 어? 눈에 뭐 화장하면 안 되나? 베리썸 리얼미 워터 컬러 블러셔 로즈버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가까이서 보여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좀 더 가까이 후. 주시 래스팅 26호 27호. 이게 여쿨라이트로 이번에 출시가 됐더라고요. 저랑은 좀 안 어울려요. 이런 컬러라서. 전 요즘 아침에 요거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저 로시얼 이거 좋아하잖아요. 이거 <laughs> 초간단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여러분. 했죠? 여기다 바로 이렇게 짜요. 빨대로 돌려. 촉촉해지게 돌려. 돌려, 돌려. 그 다음에 이렇게 먹어요. 한강뷰 너무 좋다. 허언증. <laughs> 한강에서 치맥들 하고 계시네. <laughs> 짠! 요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머리는 살짝 이렇게 컬을 넣어가지고 평상시랑 별 다를 거 없이 <laughs> 연출을 해봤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우후 속눈썹 펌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하고 와서 후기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좀 이따 봐요. 하나, 둘, 셋.
조금만 내릴게요.
네. 하는 건 얼마나 걸려요?
50분 정도?
길게 걸리는구나.
테이핑 바로 할게요. 근데 이거 할 때 눈 못 뜨는데 괜찮으세요?
네. 아, 네네네, 괜찮아요.
계속 이렇게 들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
저 오시기 전에 유튜브 보고 있었어요.
<laughs> 어때요? 테이프 떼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우와, 느낌이 들어요.
보여요?
뷰러로 아까 짱짱하게 올린 것 같은. <laughs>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laughs> 이렇게까지. <laughs> 너무
어떡해, 너무 올렸어요?
아니요, 너무 예뻐요. <laughs> 오, 여러분, 저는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laughs> 귀여워. 샤넬 한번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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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여기 여기. <laughs> 귀여워. 와, 진짜 근데 너무 덥다. 저는 지금 속눈썹 펌을 받고 왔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laughs> 사실 저 이거 시술 딱 하고 나서 거울 봤는데 조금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었나? <laughs> 아니, 너무 예쁘게 잘해주셨는데 <laughs> 뭔가 이렇게 인형 같은 속눈썹이 제 눈에 딱 연출이 되니까 처음 보는 이런 이게 바짝 올라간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조금 어색하긴 하더라고요. 가까이서 봐볼까요? 이렇게 바짝 올라갔어요. 더 가까이. 어떤가요? 진짜 싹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마스카라만 딱 해주면은 엄청 예쁜 표현이 되지 않을까요? 짜잔! 이너뷰티! <laughs> 다이어트엔 역시 쌀국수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완전 오랜만이네, 먹는 거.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감성샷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약간 지금 우리 야자수 찍는 느낌 들지 않니?
그니까 여자스 어디 갔냐고 사람들이 물어봐.
조용히 해! 그래, 70kg 중반은 가야지 야자수 하지. 지금 했다간 다시 90대. 나 근데 그때 나 먹을 때는 양파 안 왔던 것 같은데. 맛있어. 그리고 갈비 뜯어봐. 갈비가 쌀국수라서 갈비가 맛있어.
약간 삼순이 같아 지금.
샤넬이.
삼순이.
<laughs> 여러분 드세요. 클라우드. 무알콜이에요. 아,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무알콜이래. 난 이거 먹고 근데 왜 취한 거야? <laughs> 그래 웃기지 않아? 플라시보 아니야, 플라시보.
응, 그거 자기가 취한다고 생각해서.
아, 진짜 그런 거야? 알코올이 0이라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무알콜이라고 해도 살짝 들어간 것들이 있대. 근데 이건 진짜 알코올이 하나도 없대. 나 왜 취한 거야, 먹고? <laughs> 허언증이야? 미친 거 아니야? 존나? 어. 너무 맛있어. 이런 게 사는 거지. 생각해보면 어차피 페퍼로니 피자 하나 있어. 막, 어우. 어우! 딱 먹고 하나 들어가지고 먹고.
팥빙수?
단짠 단짠.
팥빙수.
아, 별로. 야, 우리 올여름에 팥빙수 한 번도 안 먹었어.
나 어제 먹었어.
사과해. <laughs> 그래서 팥빙수라 했구나. 너무했네.
<laughs> 어머! <laughs> 짜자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세요? 두든 뜨든 뗀 뗀. 여기 또 펜디 로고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요. 저도 지금 열어가지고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끈의 무게가 살짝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힘있게 딱 지탱해 줄 수 있는 느낌이 들고, 버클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들어있고 안에 이렇게 속주머니가 들어있어요. 지금 바지가 살짝 미스인데 이렇게 예쁘죠? 확실히 블랙이라 뭔가 명품은 캐주얼하게 입으면 좀 덜 예쁜 느낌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캐주얼하게 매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흰 티에 지금 딱 검은 색깔 딱 하니까 너무 예쁘죠? 근데 <laughs> 제가 계속 거울 보고 있는데 살짝 속눈썹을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좀 표독스러워 보이는, 아니겠죠? 진짜 예쁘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컴퓨터 앞에 왔고요. 제가 지난 겟레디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부를 할게요. 살짝 떨려. <laughs> 후원 정보 입력이 완료된 후에 가능하며 기부금 영수증도 받을 수 있대. 다란다란단단다란. 와우. 친구들, 저는 지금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 DERMATORY PRO CICA ZINC 밴드 마스크. 오늘 마스크도 끼고 파데프리 메이크업도 꽤 오랜 시간 했더니 피부가 쎄합니다. 쎄할 땐 <laughs> 거의 이 정도면 암기 아니야? 마스크팩을 올려줄게요. 지금 12개 추가 구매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기세면 조만간 또 12개 세트 또 사야 돼. 아마 한 달에 두세 번씩 초록팩을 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인스타 통해서 초록팩 내돈내산 이벤트 했었잖아요, 여러분. 제가 직접 선물로 <laughs> 보내드렸던 그때 사용해본 친구들이 많은 후기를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후기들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우리 친구들 <laughs> 이럴 수 있어. 근데 후니 언니 혹시 이벤트 인스타로만 하신 건가요? 더마토리 똑똑똑똑. <laughs> 총 30분을 선정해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시카 마스크 2장씩 증정드리는 선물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통해서 자세한 사용 방법 남겨드릴 테니까 다들 참여하셔서 꼭 쎄할 때 초록팩 사용해보세요. 쎄할 때는 프로시카 징크덤 밴드 마스크. 그냥 이제 쎄하다는 말 들으면은 <laughs> 초록팩이 생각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코스노리 요거 눈썹 영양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꼭 발라주래요.
이렇게 바르고 후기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정성스러운 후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후기를 먼저 보시면은 수부지 피부를 가졌는데 처음 얼굴에 올렸을 때 느낌은 끈적임 없이 촉촉한 보습력만 가득했대요. 병원에서 이제 일하면서 피부 고민이 많이 생겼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저녁에 초록팩을 해주고 나서 다음날 선크림을 바르는데 착착 발리고 하루 종일 피부가 땡기지 않았대요. 그리고 <laughs> 올영에서 파니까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하겠다고 남겨주셨고요. 다음 후기로는 수험생활 때문에 피부가 많이 상했었는데 시험 끝나고 딱 요거 쓰자마자 피부 진정이 되는 느낌에다가 마스크팩 재질이 정말 너무 착붙이어서 좋았고 에센스 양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뭔가 그런 것 같아. 저도 이제 이 제품을 샘플부터 받아가지고 정말 오랜 기간 테스트 해본 다음에 좋아서 가지고 온 거잖아요. 그니까 내가 <laughs> 뭔가 이렇게 차차차차 열심히 준비를 해서 어떤 추천템을 갖고 왔을 때 친구들이 딱 그 제가 느꼈던 그런 뭔가 포인트, 그런 좋은 포인트를 확 이렇게 느꼈다고 말해주면은 굉장히 뿌듯하면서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laughs> 칭찬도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여튼 우리 친구들 <laughs> 제 영상 사랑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오늘 뷰티데이라는 컨셉으로 정말 많은 것들을 해봤는데 물론 스타트로 <laughs> 그 속눈썹과 네일을 예약할 때 조금 속상한 <laughs> 그런 포인트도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한번 달려봐야겠다. <laughs> 아직 내가 생각한 것만큼은 개방되지 않았구나. 내가 할 일이 아직은 좀 더 있구나. 사실 앞으로 제가 6년차를 해오다 보니까 앞으로 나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지? 또 어떤 방향성을 갖고 가야 되지? 이런 고민들도 꽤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다시금 이렇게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도 보냈던 것 같고, 우리 친구들과 그 갤러리에서 약속했었던 기부하는 그런 장면도 담아봐서 너무 좋았습니다. 월요일에 제가 또 연락을 해가지고 후니언즈 이름으로 기부증서를 받아서 여기 탁 띄어서 보여드릴 수 있게 <laughs> 그때까지 오겠죠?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나 갑자기 <laughs> 이렇게 막 기부 얘기하니까 또 울보 후니언 나올 뻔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줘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웃음 가득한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선 더욱 풍성하고 알찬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밀착력이 짝짝짝 초기 진정. 피부가 쎄할 땐 초록팩. 고생했다 고생했어.